네, 안녕하세요. 에이스목재 이차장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자재의 종류는 지붕재 중에 싱글입니다. 지붕재 슁글 말고 다른 곳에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번에 제가 징크에 대해서 찍은 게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제가 오늘은 싱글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싱글은 이제 지붕재 중에서도 가장 판매량이 높은 제품인데요. 이유는 많은 분들이 아시는 것처럼 가격이 가장 저렴하고 다른 거에 비해서 시공이 좀 간편한 편이기 때문에 인기가 가장 많은 것 같습니다. 징크나 뭐 이런 것들에 비해서 상황에 따라 뭐 절반 가격에도 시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. 이제 싱글이라는 거는 석유에서 나오는 잔유물하고 폐지, 유리섬유 이런 것들을 섞어서 만드는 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. 거기에 돌 입자로 이제 코팅을 해갖고 나오는 제품이 되겠습니다. 싱글은 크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이제 포의 장으로 여러 장이 겹쳐서 담겨 있는 포 단위로 되어 있는 제품이 있고, 많이 사용하시는 건 이제 롤 싱글이라는 게 있습니다. 롤로 이제 한 10m 정도가 말려 있는 제품인데요. 먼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포에 담겨 있는 싱글의 종류부터 말씀을 한번 드리겠습니다. 이 싱글은 크게 일반 싱글, 이중 싱글, 육각 싱글 이렇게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. 일반 싱글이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거고 사각형 모양입니다. 사각형 모양이고 모양이 크게 어떤 튀지 않기 때문에 다른 뭐 건축 마감재나 아니면 건축물의 종류나 이런 거에 구애받지 않고 자연스러운 그런 모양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. 이 모양에서 입체감을 한 번 더 준 이중 싱글이 있습니다. 뭐 다른 말로는 그림자 싱글이라고 얘기를 하고요. 그러니까 일반 싱글 모양보다 이제 조금 더 튀는 모양을 원한다고 하셨을 때는 이 이중 싱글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. 마지막에 이제 육각 싱글이 있는데, 육각 싱글은 이제 모양이 일반 싱글보다는 확 튀게 됩니다. 생긴 거는 이제 이름처럼 육각형으로 모양이 있는데 이 육각형이 계속 벌집처럼 이어져 나가는 그런 모양입니다. 이렇게 크게 포에 담겨져 있는 싱글은 일반 싱글, 이중 싱글, 그리고 육각 싱글 이렇게 세 가지로 나눌 수가 있는데, 이 안에서도 색깔은 또 다양하게 있으니까 색깔을 잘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롤 싱글이 있는데, 롤 싱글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쓰는 규격은 4mm에 1m에 10m 이렇게 한 롤로 담겨져 있습니다. 이 롤 싱글은 어떤 모양이 거의 없다고 보셔야 됩니다. 이 이음매 부분을 제외하고는 그냥 카페트처럼 쫙 그냥 모양 없이 가는 제품이어서 굉장히 깔끔합니다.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점은 이 롤 싱글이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지붕으로 올리실 때는 사다리차나 뭐 양이 많지가 않더라도 그런 걸 이용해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. 이게 제가 알기로는 한 60kg, 50kg 뭐 이렇게 되는 거로 알고 있는데, 그걸 지붕까지 올릴 때 다치시는 경우도 굉장히 많은 거로 알고 있어서 가급적이면은 뭐 사다리차나 뭐 이런 걸 이용해서 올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싱글이 종류가 굉장히 많진 않지만 그래도 이제 색깔도 다양하고 하니까 먼저 종류, 원하시는 종류 먼저 고르시고 그 다음에 이제 원하시는 색깔 먼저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색깔은 가장 많이 쓰시는 거는 흑적색이고요. 그 다음으로 많이 쓰는 거는 도래색, 뭐 흑녹색 뭐 이런 식으로 많이 사용을 하십니다. 싱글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로 완전히 색깔이 있진 않고요. 보통 이제 검은색하고 흑적색은 그 빨간색이 섞여 있고, 흑녹색은 이제 검은색하고 초록색이 섞여 있고, 녹색이 섞여 있고, 이런 식으로 이제 두 가지가 섞여 있는데, 이제 멀리서 보게 되면은 흑적색은 빨간색, 흑녹색은 녹색, 이런 식으로 거의 보이게 됩니다. 네, 다음은 시공 방법에 대해서 아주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이 시공 방법은 싱글은 다른 것들도 마찬가지지만 굉장히 다양한데, 이게 마감되는 모양에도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다른 영상들 시청하시고 마음에 드는 이제 시공 방법을 선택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제가 아는 것 중에 그냥 가장 일반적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시공 방법을 간단하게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먼저 <clears throat> 이제 싱글하고 이제 짝꿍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방수 시트를 먼저 깔아줍니다. 방수 시트를 깔고 끝에 이제 지붕 외곽 fascia 부분에 flashing을 한번 쭉 설치를 한번 해주시고요. 첫 장을 설치해 주시면 되는데, 첫 장은 지붕 그 높은 부분이 아니라 맨 아래 부분 밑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. 밑에부터 시작해서 위로 쭉 올라가시면 되는데, 맨 끝에 fascia flashing 박은 부분, 그 부분부터 이제 첫 장을 설치를 하기 시작하시는데, 한 2cm 정도를 외부 쪽으로 빼서 시공을 해야 나중에 이제 비가 안쪽으로 안 들이고 이제 보기도 좀 더 낫다고 얘기를 합니다. 조금 2cm 정도 밖으로 빼셔서 시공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근데 이것도 뭐 모양이 하신 분마다 뭐 정답이 없습니다. 어떤 분은 그 flashing 안쪽으로 이 싱글을 넣으시는 분도 있기 때문에 많은 영상 참고하셔서 원하시는 방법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첫 장을 이제 그냥 온장을 붙이시는 경우가 있고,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반을 잘라서 붙이시는 경우가 있고, 뭐 6분의 1을 잘라서 붙이시는 경우가 있고, 이런 부분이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이제 첫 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. 첫 장을 일자로 깔끔하게 붙이냐가 이제 그 위로 나머지 부분들도 이제 깔끔하게 쫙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야 마감이 깔끔하게 나옵니다. 첫 장을 좀 신경 써갖고 쭉 붙여주시고, 그 다음부터 이어서 그 윗장을 이제 겹쳐서 계속 위로 올라가시게 되는데, 이 첫 장을 붙일 때는 뒤에 이제 실리콘을 발라주시고 그 지붕에 붙인 다음에 싱글 못을 이제 박게 됩니다. 이제 못도 그냥 일반적으로 진짜 못을 그냥 망치로 박으시는 분이 있고, 이 싱글용 총을 껴가지고 이제 총으로 이제 쏘면서 가시는 분이 있습니다. 이제 한 장에 한 뭐 네다섯 발 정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좀 더 튼튼하게 하고 싶다고 하시면 좀 더 쏘시면 되지만 일반적으로는 네다섯 발 정도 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장에. 이 못을 쏘실 때는 그 윗장이 겹쳐질 수 있는 부분, 그 부분에 못을 쏘셔야 됩니다. 아니면 이제 안 겹쳐지게 되면은 그 못이 들어간 구멍을 통해서 물기가 안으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꼭 겹쳐질 부위에다가 못을 설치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부터는 이제 계속 쭉 이어서 계속 올라가시면 됩니다. 뭐 이런 식으로 간략하게만 말씀을 드리고요. 근데 롤싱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겉면 뭐 이물질 같은 거 이제 깔끔하게 제거를 하시고, 이제 뭐 프라이머를 발라서 좀 더 잘 붙게 하기 위해서 프라이머를 미리 바르신 다음에 이 프라이머가 이제 마르게 되면은 이제 싱글을 쭉 깔아주시면 됩니다. 뭐 롤 싱글은 그냥 롤에 말려 있는 거를 그냥 쭉 펴갖고 붙이시는 거기 때문에 어떤 시공 방법에서는 뭐 딱히 크게 말씀드릴 부분은 없는데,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 무게가 <laughs> 굉장히 무겁다는 거, 그게 실제로 시공하실 때는 만만치가 않다, 이런 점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요즘 트렌드도 그렇지만 좀 더 깔끔한 디자인 같은 거를 좀 선호를 하기 때문에 저는 롤 싱글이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롤 싱글이 굉장히 무겁다는 거, 그 점 참고해 주셔서 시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지붕재 중에 가장 판매량이 높고 인기가 많은 싱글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최근 몇 년 동안 징크의 인기가 굉장히 높아지긴 했지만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가성비적인 측면에서 싱글을 따라오기는 좀 힘들 것 같습니다. 앞으로 뭐 아무리 징크나 뭐 다른 자재가 인기가 지붕재 중에 높아진다고 하더라도 이 판매량이나 이런 면에서 싱글을 넘어서기는 사실은 쉽지는 않을 것 같고요. 근데 뭐 최근에는 이제 외장 마감재 같은 경우들이 비용이 좀 많이 고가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보여지는 면은 좀 고가 마감재를 사용을 하시고 좀 잘 안 보이는 면은 이제 좀 저렴한 마감재를 사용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이제 꼭 싱글을 원하시지 않더라도 좀 잘 안 보이는 부분이나 이런 부분은 뭐 싱글을 마감하시는 것도 비용을 절감하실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는 다른 어떤 자재를, 새로운 자재, 좀 인기 있는 자재를 좀 선정을 해가지고 말씀드릴 수 있는 영상을 찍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